할아버지 생신 축하 겸 가족 모임을 하려고 파주 별빛 캠핑 식당에 왔어. 안내데스크랑 카페가 같이 있는데 보드게임부터 음료, 먹거리, 놀거리 웬만한 건 다 있어. 예약 확인도 여기 안내데스크에 와서 하면 돼. 안내데스크 왼쪽으로 올라가면 주차장이랑 별관이 있어. 우리는 본관에 예약했어. 본관은 안내데스크 건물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있어. 마음껏 뛰어놀기 딱 좋아. 이렇게 몽골 텐트에 기본식기랑 불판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. 별빛 캠핑 식당이 좋은 이유는 따로 있어. 본관에서 이렇게 건널목만 건너면 더 신나게 놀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거야. 축구를 할 수 있는 미니 축구장은 여름에는 수영장이 되고 점프점프 트램플린도 있고 엄청 큰 에어바운스도 있어. 아, 물론 요리랑 책도 볼 수 있는 요리방도 있었네.
야, 이현이 이제 방방 잘 뛰네?
할머니, 할아버지, 이모네가 오기 전까지 아빠랑 고리 던지기도 하고 오랜만에 아빠랑 둘이 놀아서 너무 좋았어.
바람이 이렇게 불잖아.
점심시간이 점점 다가오니 텐트에 사람들이 하나 둘 오더라고. 내 동생 서경이, 석원이도 너무 신났네. 냉장고는 따로 없어서 엄마가 이렇게 임시 냉장고라고 만들었어. 이제 본격적으로 먹을 거야. 기대해. 오늘은 계속 고기 고기 할 거야. 점심은 간단하게 삼겹이랑 라니 이모가 준비한 김밥. 너무 맛있었어. 역시 삼겹이는 최고야. 바람이 많이 불어 좀 쌀쌀하니 뜨끈한 어묵을 간식으로 먹어주면 최고지.
어.
오늘의 주인공 할아버지랑 할머니랑은 얼큰한 곱창 전골이랑 도마호크, 그리고 할머니가 챙겨온 육회까지 할아버지 생신상 거하게 먹었어. 밤이 되니 더 분위기 좋은 별빛 식당에서 너무 재미있게 놀고 먹었어.